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10월 17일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날은 아시아 시간에 TSMC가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거 이제 상당히 이제 좋게 나오면서 개장전 거래까지 그 상승 추세가 이어졌고요. 그래서 이제 개장 초만 하더라도 뭐 나스닥이 1%가 넘는 그런 이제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이제 개장 전에 이제 소매 판매 지표도 나왔는데요. 소비 지표가 이제 상당히 좋은 걸로 나오면서 일단 출발은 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줬습니다. 그것도. 근데 이제 TSMC 실적 호조는 결국 이제 개장 때만 영향을 미쳤고, 장중에는 뭐 영향력이 약화되면서 이게 뭐 바로 밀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날 발표했던 이제 소매 판매 지표가, 소비 지표가 이제 좋게 나오는 게 오히려 인플레 우려를 이제 자극을 하면서 이날 이제 국채 금리는 급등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도 보여줬지만은 미국 시장은 이제 국외 변수가 이렇게 영향을 크게 주지는 못합니다. TSMC라는 이제 반도체 시총으로는 이제 엔비디아에 이어서 이제 2위인데요. TSMC가. 그래서 상당한 이제 영향력이 있을 것 같지만은 일부 이제 뭐 반도체 종목에는 영향이 있지만은 미국 시장 전체의 영향은 주기는 어렵다. 이런 걸 또 한번 확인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날은 이제 그 소매 판매 소비 지표도 상당히 이제 좋게 나왔고, 뭐 주간 실업 청구 건수도 괜찮았고, 그러면 경제 지표도 어쨌든 상당히 좋았고, 근데 이제 시장은 뭐 개장 때만 좀 좋았을 뿐 뭐 별로, 특히 이제 나스닥하고 S&P는 뭐 많이 밀렸고요. S&P는 뭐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고, 나스닥도 그냥 강보합 정도로 밀리는 1%가 넘는 상승분을 그냥 반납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추세 강도는 상당히 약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아직은 상승 추세지만은 강도는 약화됐다. 그러면 이제 조만간 이제 하락 추세 전환도 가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요 시황 방송을 좀 짧게 하면서 대응 방법, 그리고 이제 장중이라든지 뭐 스팟으로 이제 좀 방송을 하든지 아니면은 거기 이제 글로 올리는 거 있죠. 거기다 좀 언급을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시황을 뭐 구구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일단 좀 임팩트 있게 시황을 어떻게 이제 대응하는 게 좋다. 시황 대응법, 시장 대응법을 위주로 제가 이제 뭐 스팟으로 이제 방송을 하든 아니면은 이제 거기 글로 써서 올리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시장 전체는 상승 추세지만 상승 추세의 강도는 상당히 약화됐고 여전히 빅스도 불안하고요. 이날은 이제 장마감 후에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좋게 나오면서 지금 시간에서 한 5% 가까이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쨌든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영향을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상승 추세고 미국 기업의 이제 실적 발표 이런 거는 어제 TSMC가 이제 시장에 거의 영향을 못 준 거와 달리 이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국내 변수거든요. 국내 변수는 이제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저게 이제 국내 변수냐 국외 변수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시장 영향력이 좀 달라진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 유일의 그 거대한 시장이면서 다른 나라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거를 이제 매매하실 때 좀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이제 짧게 마치고요. 하여튼 제가 그 스팟으로 그러니까 뭐 스팟으로 이제 짧게 뭐 방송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여기 이제 제 채널에 보면은 커뮤니티라고 있는데요. 커뮤니티 뭐 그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거기다 이제 시장 대응법, 그거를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자주 좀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매매하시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앞으로 좀 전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은 오늘 시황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